보라미TV.
와, 신난다. 수영장이다. 와, 신난다. 야호. 아, 좋은데. 우, 미끄럼틀 타봐야지. 우, 풍덩 풍덩 또 한 번 타야지. 우후, 신나다 신나다 재밌어. 얼른 와요, 켄. 알았어. 어, 여기 누워있으니까 좋은데 말이야. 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후후, 어, 시원해서 좋은데? 나도 미끄럼틀 타봐야지. 자, 간다. 오, <laughs> 시원하고 정말 좋다. 재밌는데? 맞아요. 너무 좋아요. 켄이랑 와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나도, 나도 바비랑 와서 정말 재밌어. 와, 여기 새로 오픈한 수영장인가 봐. 진짜 좋아 보인다. 우리도 얼른 가요. 놀아요. 아, 재밌겠다. 미끄럼틀 타볼까요? 오, 신난다, 신난다. 어, 누가 왔네. 얼른 와요. 그래, 갈게. 자, 한 계단, 한 계단. 오, 호호. 아, 재밌다. 아, 재밌어. 어, 물이 튀잖아. 휴. 아, 안 되겠어. 너무 좁아서 저기 가서 놀아야겠어. 네, 여기서 놀아요, 그냥. 아, 피곤한데 잠이나 자자. 네. 우리 공놀이 하자. 좋아요. 간다. 우후, 너무 재밌어. 자, 그럼 이번에는 부메랑. 야호! 우후, 너무 재밌는데. 우! 아, 어, 이거 뭐야? 아, 진짜. 아, 이제 잠수함을 해볼까? 오리발도 샀다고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어, 다 튀어. 정말? 아, 뭐야 진짜. 우리도 본때를 보여주자고. 좋아요. 음. 자, 제가 준비한 홍약 튜브예요. 자, 튜브에 바람을 열심히 불어넣고, 자, 빵빵해졌죠? 이제 탑시다. 야! 야! 어, 뭐야. 정말 좁잖아. 야호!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어, 부리가 날 쫓잖아. 어. 자, 나도 그럼 뛰어가 볼까? 야호! 후후! 어, 너무 재밌는데요, 켄? 어, 정말. 아, 좁아서 수영을 할 수가 없어. 아, 그냥 나가요. 그러자고. 어휴, 아. <laughs> 됐다, 성공!
우리의 성공을 위해. 음, 맛있어. 그러게 수영장에선 예의를 지키면서 놀아야지. 그쵸? 그러게요. 우리가 저쪽 커플한테 좀 너무하게 굴었나 봐요. 사과하고 같이 놀아요. 그래요. 오늘은 수영장을 만들어 봤어요. 저와 함께 수영장 만들기 해볼까요?
아, 좋아. 정말 좋다. 아, 아, 여기에 이렇게 튜브 위에 몸을 담그니까 시원한데요. 어, 나도 발을 담그니까 정말 시원해요. 자, 그럼 미끄럼틀을 타볼까? 내려와봐요, 얼른. <laughs> 미끄럼틀 정말 재밌겠다. 랄랄랄랄라. 너무 좋다, 여기. <laughs> 어, 시원해. 물을 담그니까 너무너무 시원한데? 아, 재밌어. 자, 그럼 갑니다. 슈. 하하, 재밌다. 후후. 바비도 한번 해봐요. 진짜 재밌어요. 우후, 우후, 재밌다. 아, 나도 타봐야지. 랄랄랄랄랄라. 아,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즐거워요. 행복해요. 아, 정말 재밌는데? 우리 공놀이도 할까? 좋아요. 자, 던진다. 받아라. 이야. 던져, 던져. <laughs> 우후, 받았다. 자, 내가 또 던져볼게요. 받아요. 이야! 아이고, 세게 못 던졌네. 어, 나는 좀 나가서 쉬어야겠다.
우후! 해먹에서 쉬니까 진짜 재밌다. 흔들흔들, 흔들흔들, 흔들흔들. 진짜 재밌다.
오늘의 퀴즈! 오늘 바비가 튜브를 크게 불었는데 어떤 튜브였나요? 일 번 거북이, 이 번 홍합. 정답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를 누르면요, 구독이 되고요. 여기와 여기를 누르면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